이번에 해볼 활동은 지오보드입니다. 교구의 구성을 보시면 지오보드의 보드판, 그리고 다양한 색상의 고무줄과 워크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지오보드 고무줄 놀이를 통해서 어르신들의 소근육 증진에 도움을 드릴 수 있고요. 손과 뇌를 활성화해서 손가락 미세 움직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는 활동입니다. 가장 먼저 자유롭게 패턴을 만들어 보는 건데요. 먼저 이 보드판과 고무줄의 활용 방법에 대해서 친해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유롭게 끼우고 싶은 곳에 고무줄을 끼워 넣으면서 다양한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합니다. 손가락 근육이 약하시거나 힘이 없으신 어르신들은 실제로 너무 길게 당기거나 넓게 가져가실 경우에 손이 다치실 수 있어요. 이 부분 유의해서 진행하실 수 있도록 강사님들의 지속적인 케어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끼우고 싶은 곳에 끼워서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가시는 과정에서 창의력에도 도움을 받아보실 수가 있는 활동입니다. 자, 저는 다양한 다각형 모양과 리본 모양까지 같이 만들어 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직사각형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이렇게 다양한 도형과 패턴을 만들면서 자유로운 아이디어를 표현해 보실 수 있는데요. 이 과정을 통해서 고무줄과 이 보드판에 익숙해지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자, 이 교구를 활용하시는데 조금 익숙해지셨다면 이번에는 워크북의 모양을 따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4번 워크북의 모양을 완성시켜 보도록 할 텐데요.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떤 색상을 어디에 위치시켜야 되는지 정확하게 진행하실 수 있도록 강사님들의 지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란 고무줄 먼저 위치시켰습니다. 그리고 겹쳐지는 빨간 고무줄을 바로 이어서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고무줄을 당기는 과정에서 너무 멀리 가시거나 길게 당기시면 혹시 손가락이 다치실 수 있기 때문에 좀 주의하실 수 있도록 옆에서 계속해서 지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파란색 도형까지 만들어 볼 텐데요. 혹시나 손가락에 힘이 부족하시거나 손가락 근육에 좀 모자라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하나의 도형을 만들 때 각 면을 고무줄을 하나씩 사용해서 이렇게 만들어 보는 활동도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어떠신가요? 이렇게 각 면에 고무줄을 하나씩 사용하시니까 조금 힘이 덜 들어가실 거예요. 자, 이렇게 모양을 완성해 봤고요. 실제로 현장에서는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지오보드 현장에서 활용되고 있는 모습 화면을 통해 만나보시겠습니다.
다 하셨어요? 조금 이제 쉬운 것도 한번 해보십시오.
자, 요거. 자, 노란 거부터. 하나 더 가요. 네. 아이고, 잘하셨습니다.